어, 네, 안녕하세요. 진학부장 그리고 공무원부장을 맡고 있는 경기자동차과학고등학교 서영주입니다. 자, 들으시면서 우리가 지금 취업 분야는 최고다라는 거 감이 오시나요? 네, 맞아요. 보통 그렇습니다. 취업을 잘하는 학교는 진학을 못합니다. 우리 학교는 다릅니다. 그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좀 어깨 좀 풀 겸 좀 재밌는 짤 하나 볼게요. 자, 자, 잠시만요. 어머머머, 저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요. 잠시만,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어, 멈춰! 아예 안 되죠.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 상황이 왜 웃길까요? 근데 멍청해서 정답이에요. <laughs> 제대로 도구를 활용하지 못해서입니다. 또 다른 짤 하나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에스컬레이터를 청소한다고 저러고 있는 거예요. 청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아, 안 되죠. 이 사람은 그냥 가만히 이렇게 서, 맨 위에 서 있기만 해도 되는 거잖아요. 맞죠? 도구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서입니다. 전국의 수많은 직업계고가 이렇게 직업계고라는 특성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요, 이 특성을 잘 활용하면 진학과 공무원 합격률이 엄청나게 향상합니다. 대부분의 학교는 이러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이러고 있습니다. 그걸 오늘 보여드리고자 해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진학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진학 분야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진학은 단 하나도 오늘은 일학습 병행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즉, 자신의 성적과 학교 생활만으로 사 년제 대학을 주간에 다니는 그 성과만 설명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우리 학교만의 노하우입니다. 특성화고 특별전형. 따라해볼까요? 특성화고 특별전형. 이거는 무슨, 무슨 전형이냐면 전국에 있는 특성화고 아이들끼리 자기네끼리만 경쟁하는 거예요. 마이스터도 못 지원해요. 딱 특성화고 아이들만 지원합니다. 그 전형을 적극적으로 노립니다. 왜? 아, 우리가 특성화고 딴 데보다 나으니까요. 이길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자, 데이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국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이천이십삼 년 두 명 선발했습니다. 경쟁률은 십오 대 일이었고요. 그 중에 한 명을 우리가 가져갔습니다. 그리고요, 광운대학교 소프트웨어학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컴퓨터 정보공학부, 소프트웨어학부, 정보융합학과 네 명 선발했고요. 경쟁률 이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가져갔습니다. 자, 전국의 수많은 특성화가 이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네 자리를 노리고 달려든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한 자리는 누가 가져간다? 우리가 가져간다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건국대학교 컴퓨터공학과 두 명 거 또 우리가 가져갔습니다. 매년 우리가 이 두 명, 세 명 자리를 우리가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국대학교 산업디자인과입니다. 이천이십이 명, 이 년 두 명 선발 인원 중 한 명 우리가 가져갔고요. 경쟁률 십삼 점 오 대 일입니다. 자, 특성화고와 경쟁에서 우리는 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의 첫 번째 전략입니다. 두 번째 전략입니다. 자, 특성화고 특별전형만 노려서는 최고의 품질의 진학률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고와의 경쟁에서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일반고와의 경쟁에서 어떻게 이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기부를 알차게 전공적합성을 빵빵하게 채워줍니다. 따라해볼까요? 전공적합성. 네, 이거, 이걸, 이 단어가 키워드입니다. 자, 전공적합성을 어떻게 채우냐? 우선 데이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민대학교 자동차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자동차과로 가장 유명한 사 년제 대학. 거기를, 자, 오타가 있지만 이 점 팔육 등급, 일반고 학생들은 이 점 팔육을 맞아야 간다는 거예요. 우리 학교 합격생은요, 이 점 일 점 팔입니다. 잘 보세요. 그럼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일반고에서 내가 이 점 팔을 맞아서 갈지, 우리 학교에서 일 점 팔을 맞아서 갈지. 두 번째 데이터입니다. 자동차 공학과고요. 일반고에서 이 점 오삼 맞아야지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요. 이 점 오삼, 우리 학교 사 점 일육 등급 붙였습니다. 자, 이 아이는 기능반 출신입니다. 기능경기대회 전형을 썼습니다. 자, 일반고와의 경쟁에서 우리는 이겨낸다. 가 핵심이고요. 좀 더 가겠습니다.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 학과, 학과입니다. 여기도 일반고와 경쟁하는 전형이고요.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 자, 일반고 이 점 구 등급 맞아야지 갔고요. 우리 일 점 육 붙였습니다. 하나 더 갈게요. 똑같은 데, 똑같은 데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 점 구이 등급 맞아야지 일반고 가고요. 우리는 이 점 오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를 갈 거예요. 그러면 일반고에서 이 점 구를 맞아서 가는 게 수월할지, 아니면 우리 학교에서 이 점 오를 맞는 게 수월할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 우리는 일반고의 경쟁에서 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렇게 특기사항 잘 적어주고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전공적합성이 넘쳐나는 동아리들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키워드 뽑아볼게요. 자동차, 인공지능, 전기, 자동차, 탄소. 보이시나요? 자동차, 자동차, 디자인, 아이티, 소프트웨어입니다. 우리는 동아리를 아이들이 대학에 가기 좋은 동아리만 만든다. 가 핵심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대학을 보내는 방법입니다. 자, 혹시 조기 취업형 계획학과라고 들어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볼까요? 없죠? 그만큼 새로운 전형이에요. 나온 지 삼, 사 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전형이고요. 아무도 몰라요. 심지어 일반고에서도 이거 몰라서 잘 지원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적극적으로 공략합니다. 자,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얘기하면 사 년제 학위를 삼 년 안에 따는 거고요. 대학들도 굉장히 유명한 대학이 많습니다. 우리나, 우리 학교가 노리는 대학은요, 딱 이렇게 수도권 대학만 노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 보시다시피 가천대, 한국공학대, 한양대, 에리카를 적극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붙였고요. 다 모두 자신의 전공과 연결돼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데이터 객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기채용개혁학과, 가천대학교 게임영상학과 일반고가 가려면 사 점 구 등급 맞아야 됩니다. 우리 학교 학생 사 점 영삼 붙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데이터적으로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고에서 조기취업형 개혁학과로 가천대학교 게임영상과 갈 거면 사 점 구 등급을 유지하는 게 쉬울지 아니면 우리 학교에서 사 점 영삼을 맞는 게 쉬울지입니다. 자, 공무원 쪽 얘기로 넘어가고자 해요. 사실은 어제, 어제 전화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다른 학교 공무원반 담당 선생님들이 전화를 두 통이나 했습니다. 왜일까요? 노하우 알려달래요. 그 노하우 안 알려줬습니다. 오늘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우리가 구급공무원 하면 흔히 말하는 S대 나와서 구급공무원 간다. 이게 왼쪽 빨간색입니다. 팔십 대 일, 백 대 일입니다. 근데 고졸, 우리 직업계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건 팔 대 일, 이십 대 일. 아우, 죄송합니다. 수정할게요. 최근에 낮아졌습니다. 일 점 이 대 일에서 삼 대 일까지. 지금이 공무원 가기 제일 좋은 시기다. 입니다. 정말. 자, 일 점 이 대 일에서 삼 대 일입니다. 지방직과 국가직이 있고요. 우리는 먼저 국가직과 지방직을 싹쓸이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기도권 우리가 싹쓸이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요. 자, 일반기계직렬입니다. 일반기계직렬은 경기자동차과학고등학교가 붙박이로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거 좀 볼까요? 이천이십, 이천십팔 년도부터 한 번도 안 빼고 그냥 우리가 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보겠습니다. 이게 올해 거예요. 올해 거. 올해 일반기계직렬 전국에서 열네 명 뽑아요. 경기도에게 배정된 게 몇 명? 오른쪽에 아래에 써 있습니다. 몇 명? 두 명.
그 두 명 우리가 합격시켰습니다. 그러면 경기도에 있는 다른 직업계고 일반 기계직렬은 다 올해는 저희한테 넘겨준 겁니다. 매년 우리는 두 명이면 한 명, 한 명, 한 명을 우리가 끌고 왔었는데 올해는 두 명을 우리가 가져갔습니다. 자, 필기 합격했고요. 면접까지 합격시킨 게 제 역할이고요. 뒤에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두 명. 네, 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공무원에 관심 있다면 저 둘을 찾아서, 네, 저 아이들이 필기에 합격이거든요. 현재까지는요. 면접까지 합격할 수 있도록 박수 한 번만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작년 거예요. 작년 거 경기도에 한 명 붙었어요. 그 한 명이 우리였습니다. 그냥 우리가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공기업 얘기할게요. 공기업 이렇게 많이 보냈는데요. 올해 한번 또 난리가 났죠. 한국은행을 보냈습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은행은 은행이 아닙니다. 아시죠? 자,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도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이만큼 노력하기에 이런 성과를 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노하우입니다. 노하우예요. 자, 학생들 귀 막아주세요. 네, 학생들 귀 막아주고, 아, 눈도 가려주고. 자, 학부모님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공무원, 공기업 하고 싶은 아이들은요, 월요일에서 금요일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선생님들이 남아서 감독하고 방과 후 수업하고, 미안하지만 방학도 없이 나오고, 네, 네, 그렇게 합니다. 어머님들은 환호하실 얘기, 학생들은 좌절의 얘기입니다. 자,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저 뒤에 계시는 이양림 부장님하고 같이 운영하는 글리라는 동아리예요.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가 이렇게 딱 단체사진을 찍었는데요. 이 졸업생들이에요. 우리 동아리 출신들. 이 인원들 열세 명 중에 한양대학교 미래자동차 한 명, 국민대 자동차공학과 한 명, 국민대학교 자동차 아이티 융합과 한 명, 건국대 전기전자공학부 두 명, 서울과기대 한 명, 명지대 한 명, 충북대 한 명, 한국교통대 한 명입니다. 잘 봐요. 여기에 또 공기업도 이만큼입니다. 자, 우리는 공기업, 공무원 진학을 하고 싶다면 집중 케어 관리해주는 동아리가 따로 있다가 핵심입니다. 전국의 수많은 직업계고들이 시기 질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계고라는 특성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날아다니는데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감사합니다.